여러분, 인생은 누구에게나 끝이 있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머리로 알면서도 가슴으로는 잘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젊을 때는 영원히 살 것처럼 앞만 보고 달리지만 나이가 들어 뒤를 돌아볼 때 비로소 인생이 얼마나 짧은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많은 사람들은 죽음을 앞두었을 때 비로소 가장 중요한 것을 말합니다. 더 이상 욕심도 체면도 남지 않았을 때 진짜 가르침이 흘러나옵니다. 오늘은 철학자들이 죽음을 앞두고 남긴 세 가지 가르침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왜 하필 죽음 앞에서의 말일까요? 삶의 끝에 선다는 것은 더 이상 거짓을 꾸밀 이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권력도 명예도 재산도 함께 가져갈 수 없음을 알기에 사람은 마지막에 가장 순수한 마음으로 후세를 향해 진실을 전합니다. 그 말들은 짧지만 강력합니다. 우리가 평생 배워야 할 교훈이 담겨 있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무엇보다 노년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는 앞으로 남은 시간을 더 평안하고 현명하게 채우는 지혜가 됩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습니까? 젊었을 때는 가족보다 일에 몰두하다가 나이 들어 돌아보니 곁에 아무도 남지 않은 순간 오랜 친구에게 연락하려 했지만 이미 떠나버린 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그 허전함과 후회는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철학자들이 마지막 순간에 남긴 말은 우리에게 시간을 놓치지 말라는 경고와도 같습니다. 사랑을 미루지 말고 용서를 주저하지 말며 자신답게 살아가라는 외침입니다. 오늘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 세 가지 큰 주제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 둘째, 사람의 본성을 꿰뚫는 눈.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단순한 방법. 이 세 가지가 철학자들의 마지막 가르침 속에 어떻게 담겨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철학자들의 가르침이라고 해서 너무 어렵게 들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들도 결국 우리와 같은 인간이었습니다. 사랑에 아파하고 배신에 눈물 흘리고 인생의 허무 앞에서 방황했습니다. 다만 그들은 끝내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깨달음을 글과 말로 남겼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는 그들의 경험을 거울 삼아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도 아마 누군가의 무시나 배신 혹은 관계의 갈등 속에서 마음이 힘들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철학자들이 마지막 순간에 남긴 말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첫 부분은 그 여정을 시작하는 문을 여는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죽음을 앞두고도 진실을 말한 철학자들의 목소리를 하나하나 귀 기울여 듣게 될 것입니다. 그 속에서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단 하나의 문장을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한 중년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자식 뒷바라지에 모든 힘을 쏟았습니다. 젊을 때는 자신의 꿈도 내려놓고 돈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몸이 무너지고 병상에 누웠을 때 곁에 있어줄 줄 알았던 자식은 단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라는 짧은 말 한마디조차 듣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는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자신이 살아온 삶을 돌아보니 늘 희생만을 선택했지 자신의 행복을 점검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자식에게 다 주면 언젠가는 돌아올 거라 믿었지만 그 믿음은 공허한 기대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늦게야 깨달았습니다. 사랑도 관계도 일방적이어서는 결코 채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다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어느 할머니는 평생 남편에게 수없이 상처를 받으면서도 끝내 참고 살았습니다. 자식에게는 늘 참아라라는 말만 가르쳤지요. 그러나 막상 노년에 들어서니 아무도 그녀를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자식은 늘 무시했고 남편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녀가 붙잡은 책 한 권이 있었습니다. 바로 동양의 지혜를 모은 문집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그녀는 정약용의 말을 만났습니다. 사람은 마땅히 스스로를 귀히 여겨야 한다. 그 말은 번개처럼 가슴에 꽂혔습니다. 그제야 그녀는 알았습니다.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 곁에 끝까지 머무는 것은 미련일 뿐이라는 것을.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직장에서 상사에게 무시당하고 동료에게 외면당하면서도 억지로 웃으며 버텼습니다. 언젠가는 인정받겠지라는 막연한 희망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가 얻은 건 존중이 아니라 더 큰 멸시였습니다. 그 청년은 깊은 우울에 빠졌고 삶의 의미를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가 마주한 글귀는 철학자 세네카의 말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짧지 않다. 다만 우리가 낭비할 뿐이다. 청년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을 무가치하게 만드는 자리에 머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낭비라는 것을. 이 세 가지 이야기는 결국 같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무시에 묶여 사는 삶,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 속에 자신을 가두는 삶은 결국 후회로 끝난다는 것입니다. 그 후회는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무게를 실어 우리 가슴을 짓누릅니다.
여러분은 혹시 비슷한 경험이 없습니까? 평생을 바쳤지만 돌아온 건 무관심뿐이었던 순간, 존중을 기대했지만 끝내 외면만 남았던 기억. 그 기억은 아픔으로 남지만 그 아픔 속에서 우리는 배웁니다. 존중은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세워야 한다는 것을. 철학자들이 죽음을 앞두고 남긴 가르침은 결국 일상의 이야기 속에서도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사랑을 미루지 말라는 것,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에서 자신을 잃지 말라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을 낭비하지 말라는 것. 이 단순하지만 강력한 교훈은 우리가 지금 당장 삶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사람을 사랑하면서도 동시에 선을 긋는 일입니다. 우리는 흔히 관계를 지켜야 한다는 이유로 끝까지 버티고 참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나 철학자들이 남긴 마지막 가르침은 조금 다릅니다. 그들은 오히려 자신을 지키는 것이 곧 관계를 지키는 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노년기에 접어든 한 어르신은 자식에게 끝없이 용돈을 대주며 그래도 내 자식인데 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자식은 더 이상 아버지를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늘 손 벌리는 대상으로만 대했지요. 결국 아버지는 외롭고 쓸쓸한 말년에 자신이 어디서부터 잘못된 선택을 했는지 뒤늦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관계는 상대의 성숙을 돕는 방식으로 맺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주기만 하는 관계는 결국 상대를 의존하게 만들고 존중을 잃게 만듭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노예 출신이었지만 스스로를 지켜낸 강인한 정신으로 후대에 큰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를 괴롭히는 것은 사건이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네 생각이다. 이 말은 인간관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누군가의 무시와 멸시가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무시에 휘둘리는 내 생각과 집착이 나를 약하게 만들 뿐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노후를 살아가면서 관계 때문에 가장 힘든 순간은 언제입니까? 자식이 무심하게 대할 때, 친구가 연락을 끊었을 때, 혹은 배우자가 여전히 무관심할 때일 겁니다. 그러나 철학자들의 가르침에 따르면 그 아픔을 줄이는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관계를 절대적인 것으로 두지 말고 내 삶의 일부로 두라. 관계가 전부가 되어버리면 그 관계가 흔들릴 때 삶 전체가 무너집니다. 그러나 관계를 소중히 하되 내 존재의 중심을 두지 않는다면 상대가 나를 무시하더라도 나는 여전히 당당하게 설 수 있습니다. 노후 지혜란 결국 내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건강이 조금씩 무너지고 친구도 하나둘 떠나가고 경제적 여유도 줄어들 때 우리를 붙잡아주는 것은 타인이 아니라 나 자신입니다. 철학자들이 남긴 가르침을 노후에 적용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인간관계는 무리해서 유지하지 말라. 둘째, 사람의 본성은 쉽게 바뀌지 않음을 받아들여라. 셋째, 관계를 단순하게 만들라. 이 세 가지는 여러분의 남은 삶을 한결 가볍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한 가지 사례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노신사가 있었습니다. 평생 친구들과 술자리를 즐기며 살았지만 나이가 들어 병에 시달리자 친구들은 하나둘 떠나갔습니다. 그는 외로움 속에서 괴로워하다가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사람은 결국 떠나는구나. 남는 건 나 자신뿐이구나. 그 깨달음 이후 그는 더 이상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남은 삶을 책 읽고 산책하며 가까운 사람과 짧게 나누는 대화 속에서 평온을 찾았습니다. 관계를 붙잡으려 애쓰는 대신 흘러가는 것을 받아들이자 그의 얼굴에는 다시 미소가 돌아왔습니다. 결국 철학자들의 마지막 가르침은 삶을 단순화하라는 것입니다. 인간관계도 소유도 욕망도 줄일수록 마음은 평온해집니다. 그 단순함 속에서 여러분은 진짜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철학자들의 마지막 순간은 언제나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들이 남긴 말은 짧지만 그 안에 평생의 사유와 고통, 그리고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를 떠올려 봅시다. 그는 독배를 마시기 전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늘 진리를 사랑하라. 죽음 앞에서도 그는 두려움보다 진리를 향한 열정을 남겼습니다. 우리에게 이 말은 무엇을 뜻할까요? 관계 속에서 흔들리거나 상대의 무시와 배신에 상처받더라도 진리를 향해 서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진리란 결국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자각이며 그 자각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에픽테토스 역시 노예의 삶을 살았지만 자신의 내면을 지켜낸 철학자로 유명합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너를 모욕하는 자가 너를 정의하지 않는다. 너를 정의하는 것은 네가 선택한 태도다. 이 말은 현대사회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무시하거나 하찮게 여겨도 그것이 곧 여러분의 진짜 가치가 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을 결정짓는 건 그 무시 앞에서 보인 여러분의 침착함과 태도입니다. 이 가르침은 오늘날 인간관계에 지친 모든 이에게 강력한 위로가 됩니다. 세네카의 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은 짧지 않다. 다만 우리가 낭비할 뿐이다. 죽음을 앞두고 남긴 그의 통찰은 관계에도 적용됩니다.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에 평생을 쏟아붓는 것은 곧 시간을 낭비하는 일입니다. 무시와 멸시 속에서 존엄을 잃어가면서도 붙잡고 있는 그 관계는 여러분의 남은 시간을 허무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러므로 세네카의 말은 우리에게 분명히 일러줍니다. 떠나야 할 관계는 미련 없이 떠나라. 그것이 삶을 낭비하지 않는 길이다. 동양에서도 비슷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정약용은 인간관계에 대해 매우 현실적인 통찰을 남겼습니다. 그는 사람을 볼 때는 그의 말보다 행실을 보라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을 하든 어떤 약속을 하든 행동이 따르지 않는 사람은 결국 믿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말로는 늘 효를 강조하면서도 실제로 부모를 외롭게 하는 자녀가 있지 않습니까? 말로는 늘 친구라 하면서도 어려울 때 외면하는 이가 있지 않습니까? 정약용의 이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그대로 통합니다. 말이 아닌 행동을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할 때 우리는 덜 속고 더 단단한 관계를 맺게 됩니다. 역사적으로도 죽음을 앞두고 남긴 가르침은 늘 우리를 일깨웠습니다. 로마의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삶의 무상함을 깊이 사유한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죽음이 아니라 허망한 삶이다라고 남겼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큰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나는 허망하게 살고 있지 않은가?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에 억지로 머물며 내 삶을 소모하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철학자들의 말은 결국 같은 맥락을 가리킵니다. 존엄을 지켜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사랑을 미루지 마라. 이 세 가지는 단순해 보이지만 인생 후반부를 평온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철학자들은 마지막 순간에야 그 원칙을 꺼내놓았지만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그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명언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실질적인 삶의 지침이 됩니다. 여러분, 철학자들의 마지막 가르침은 책 속에만 갇혀있는 추상적 언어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매일 부딪히는 현실을 가장 정확하게 꿰뚫고 있습니다. 무시와 배신, 사랑과 외면, 이 모든 문제는 지금도 여러분 곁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노년에 접어든 어느 어르신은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자식이 필요하다고 하면 마지막 남은 돈까지 내어주었고 손주를 위해 건강이 무너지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아플 때 곁을 지켜주는 이는 없었습니다. 그때 그가 깨달은 것은 철학자들이 수천 년 전 이미 말한 교훈과 같았습니다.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을 지켜야 한다. 이 말은 단순해 보여도 노후의 인간관계에서 가장 절실한 진실입니다. 또 다른 중년 여성은 직장에서 늘 무시당하며 살았습니다. 어떤 제안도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회의 자리에서 의견을 내면 늘 농담거리로 전락했습니다. 처음에는 억울해서 밤마다 눈물을 삼켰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해명하지 않겠다. 차라리 묵묵히 자신의 일을 잘 해내며 결과로 보여주기로 한 것입니다. 놀랍게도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시선은 바뀌었습니다. 그녀가 흘린 수많은 말보다 차분히 쌓아올린 결과가 모든 해명을 대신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철학자들이 말한 품위 있는 침묵의 힘입니다. 현대사회는 관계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SNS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지만 정작 진짜 위로를 주는 사람은 손에 꼽힙니다. 여러분도 아마 느끼실 겁니다. 이 많은 관계 속에서 왜 나는 더 외로운 걸까? 철학자들의 말은 이 외로움의 본질을 꿰뚫습니다. 관계가 많다고 마음이 채워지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중요한 건 적은 수의 관계일지라도 진실하고 서로를 존중하는지 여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세 가지 실천적 지혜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는 거리를 잘 조절하는 것입니다. 가깝게 다가와야 할 때와 거리를 두어야 할 때를 아는 것, 그것이 관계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을 보는 법은 행동을 기준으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행동은 속일 수 없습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쉬운 방법은 불필요한 해명을 줄이는 것입니다. 해명이 길어질수록 여러분의 가치는 낮아집니다. 오히려 짧은 말과 꾸준한 행동이 더 큰 신뢰를 만들어줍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데에도 이 지혜는 그대로 적용됩니다. 돈이나 건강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마음을 단단히 세우는 것이 진정한 노후 준비입니다. 존중하지 않는 자녀에게 끝없이 끌려다니지 말고 마음을 갉아먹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그 결단이야말로 여러분의 남은 시간을 평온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철학자들이 남긴 가르침은 결국 자신을 지켜라라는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다른 이의 시선에 흔들리지 말고 무시와 멸시 앞에서 허물어지지 말며 존엄을 끝까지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가르침을 마음에 새긴다면 노후는 더 이상 외로운 싸움이 아니라 내면이 단단히 빛나는 시간으로 변할 것입니다. 어느 날 소크라테스는 차가운 감옥 바닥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곁에는 제자들이 울며 서 있었고 그 앞에는 독배가 놓여 있었습니다. 누구라도 두려움에 몸을 떨었을 그 순간 소크라테스는 담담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은 짧았습니다. 아스클레피오스에게 닭 한 마리를 빚졌다. 이 말은 죽음조차 치유와 새로운 시작으로 본 그의 깊은 철학을 보여줍니다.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죽음 앞에서도 품격을 지키는 태도, 그 태도가 곧 평생을 증명한다는 것입니다. 세네카 역시 마지막 순간을 담담히 맞았습니다. 그는 황제의 명령으로 자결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피가 천천히 흐르며 생명이 사라져가는 동안 그는 제자들에게 철학적 가르침을 이어갔습니다. 죽음은 우리 삶의 일부일 뿐이다. 고통 속에서도 그는 침착했고 제자들은 그 모습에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지혜를 배웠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이 말은 울림을 줍니다. 관계의 단절, 노후의 외로움, 이 모든 것도 결국 삶의 일부라는 것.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우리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에픽테토스의 삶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가난하고 신분이 낮았으며 늘 억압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신은 누구보다 자유로웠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그는 말했습니다. 너의 권력은 내 몸을 다스릴 수 있지만 내 영혼은 다스릴 수 없다. 이 말은 인간의 본질적 존엄을 끝까지 지키려는 외침이었습니다. 우리가 노년에 들어 존중받지 못하거나 무시를 당할 때 바로 이 말이 떠오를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가 나를 어떻게 대하든 내 영혼과 내 존엄은 내가 지킨다는 태도, 그것이 철학자들이 전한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이들의 마지막 모습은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지침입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무시하고 존중하지 않는 관계 속에 두더라도 그 속에서 품격을 지켜낸다면 여러분의 삶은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죽음을 맞는 순간조차 흔들리지 않은 철학자들, 그들의 태도는 우리에게 존엄은 끝까지 지킬 수 있다는 용기를 줍니다. 여러분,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금 어떤 태도로 살고 있는가? 외면과 무시에 흔들리며 존엄을 잃어가고 있지는 않은가? 철학자들이 마지막 순간에 보여준 태도는 결국 한 가지를 말합니다. 태도야말로 인생의 마지막 증거라는 것입니다. 말이 아니라, 재산이 아니라, 권력이 아니라 죽음 앞에서 보여주는 태도. 그것이 한 사람의 삶 전체를 말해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철학자들이 죽음을 앞두고 남긴 마지막 가르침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의 말은 짧고 단순했지만 그 안에는 평생의 통찰과 지혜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인간관계의 지혜입니다. 존중받지 못하는 관계에 끝까지 매달리는 것은 여러분의 시간을 허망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무시와 멸시 속에서 존엄을 잃어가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떠나야 할 때 떠나는 결단, 그것이 바로 인간관계의 지혜입니다. 둘째, 사람의 본성을 보는 법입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을 기준으로 보아야 합니다. 철학자 정약용의 말처럼 사람의 진가는 행실에서 드러납니다. 겉으로는 효를 말하면서도 실제로 부모를 외면하는 자식, 늘 친구라 하면서도 어려울 때 손을 내밀지 않는 사람. 그들의 본성을 꿰뚫어 보아야 여러분은 속지 않고 더 단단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셋째, 인간관계를 잘하는 쉬운 방법입니다. 바로 불필요한 해명을 줄이고 품격 있는 침묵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긴 해명은 오히려 여러분을 더 작아 보이게 합니다. 그러나 차분히 자신을 지키며 꾸준한 태도로 살아갈 때 주위 사람들의 시선은 시간이 흘러 자연스레 바뀝니다. 이 단순한 방법이 여러분의 품위를 지켜줍니다. 철학자들의 마지막 순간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존엄을 지켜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사랑과 용서를 미루지 마라. 이 세 가지 가르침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무엇보다 소중한 나침반입니다. 여러분, 인생 후반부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복잡한 인간관계를 줄이고 소유와 욕심을 내려놓으며 스스로를 존중하는 태도를 지킬 때 삶은 오히려 평온해집니다. 철학자들이 죽음 앞에서도 보여준 태도는 그 단순함의 힘을 증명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존엄을 끝까지 붙든 그 모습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큰 용기와 희망을 줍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관계에 머물고 계십니까? 그 관계가 여러분의 존엄을 지켜주고 있습니까? 아니면 서서히 갉아먹고 있습니까? 떠나야 할 때를 알고 품격 있는 침묵을 지키며 오늘의 시간을 소중히 쓴다면 여러분의 남은 삶은 더 단단하고 평온해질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철학자들의 마지막 가르침이 여러분의 일상에서 살아 움직여 삶을 지켜주는 힘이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은 이 채널이 앞으로도 좋은 지혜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이 존중과 평온으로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